이거는 국민의힘에서 먼저 요청한 거예요. 국민의힘에서 그러면 교통정리부터 먼저 하고 저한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국힘의원이라면 최소한 이 정도의 인성은 반드시 보여줘야 한다를 실천하는 의원. 박지원 의원의 배려를 개차반으로 갚고 지가 뭔대로 법사위에서 싸가지 없는 걸로 유명해진 곽규택 의원. 실제로는 싸가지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있다면 윤석열 김건희 앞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슨 말을 하나 지켜보고 있었는데 생뚱맞게 재판거래 운운하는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곽규택 의원이 밟아 뭉개지는 똥의 소리가 부천까지 들려왔습니다.
우리 법원 행정처장님께 조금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법원에서 그 판사 임용에 필요한 법조 경력을 좀 단축시키는 판사 자격 완화법, 현재 5년 자격으로 돼 있는데요. 그것을 이제 향후 2025년부터는 7년, 2030년부터는 10년 이렇게 법으로 판사 임용 조건을 다 늘리도록 돼 있는데 금년에 5년까지 마무리되는 시점이니까 이것을 법을 바꿔가지고 이후에도 그냥 5년 경력자로 그렇게 법관 선발하시는 그런 법을 지금 법원에서 숙원 사업으로 지금 추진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민주당에서 여기 법사위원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법원의 그런 숙원 사업의 내용을 담은 판사 자격 완화법, 법원 조직법 개정안입니다. 지금 발의한 걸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시각들이 있습니다. 벌써 민주당 내부에서도 10월에 있을 이재명 대표의 재판 선고를 앞두고 사법부 숙원을 해결해 주면서 사법부와의 관계 개선을 노리는 게 아니냐 하는 민주당의 내부의 의견이 있고요. 또 이 법이 나오자마자 공교롭게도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일제히 10월에 있을 이재명 대표의 선고 사건을 앞두고 무죄를 확신한다, 이런 말을 언론을 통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같은 법이 21대 국회에도 한번 나왔었고요. 국회에서 부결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법을 다시 발의한 민주당 의원님들 중에서 당시에는 21대 때는 기권하거나 반대표를 던지셨던 분들이 이 법을 갑자기 대표 발의를 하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시점이 기묘하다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 내부뿐만 아니고 국민들이 보시기에 지난번 예전처럼 법원의 그런 숙원 사업과 민주당의 중요한 판결에 대해서 재판 거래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굉장히 한 우려들이 있습니다.
제19 감싸기의 결과로 모두 무죄가 나오긴 했지만 박근혜 정부 당시에 양승태 대법원장과 박근혜 정부 사이에 재판 거래가 있었는데 그때처럼 민주당과 법원 사이에 이재명 대표의 1심 결과를 앞두고 있는데 재판 거래가 있는 것 아니냐는 곽규택 의원의 주장입니다. 곽규택 의원이 문제 삼는 법안은 대법원의 요청을 받아 판사 출신들이 주도한 가운데 민주당 의원들도 발의했고 별도로 국민의힘 의원들도 발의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민주당은 5년이란 변호사 경력을 고수했고 국민의힘은 3년이란 경력을 내세웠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오늘 상정된 법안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에서 반대하지 않는 법안인 것입니다. 이 법안은 21대 국회였던 2021년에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발의했지만 민주당이 반대해서 폐기되었고 반대한 대표적인 의원이 이탄희 의원입니다. 당시 민주당이 반대하며 내세웠던 주장과 달리 판사 임용을 희망하는 사람은 수가 줄었고 1심 재판은 더 길어졌으며 판사들의 노령화는 더 심해졌습니다. 이번 법안은 사실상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공동 발의한 법안인데 생뚱맞게 엉뚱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기괴한 장면은 옆에 있는 유상범 의원입니다. 본래 오늘 처리할 일정에도 없었던 법안인데 유상범 의원이 정청래 위원장에 연락해서 오늘 꼭 안건으로 상정시켜달라 해서 올라온 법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상범 의원은 마치 자신은 모르는 일인 것처럼 전혀 반응하지 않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법원행정처장의 표정이 점점 일그러지고 낯색이 변해갑니다.
이 법을 민주당의 법사위원들께서 주도해가지고 지금 이재명 대표의 선고를 앞둔 미묘한 시점에 발의를 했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곽규택 의원은 한 걸음 더 나가서 정청래 위원장 발언을 왜곡해서 끌어들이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전체가 아닌 듣고 싶은 것만 취사해서 듣고 거기에 살을 붙여 생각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심지어 오늘 오전 회의에서 법사위원장께서도 법원에서 필요한 법이 있으면 언제든지 들고 오라, 신속하게 처리해주겠다 하는 언급까지 하시더라고요. 민주당에서 대표 발의한 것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작심한 듯 발언을 쏟아내는 법원행정처장.
예. 먼저 그 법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민주당 측에서 우리 김영민 의원님 그리고 국민의힘 쪽에서 이제 우리 장동혁 의원님께서 그 법안을 각각 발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분하고 또 개별 재판에 관한 부분하고는 추호도 관련이 없다는 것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히려 저희 이제 새 대법원장님께서 작년 연말 12월 달에 취임하시고 나서 저희 법관 수급 현황을 조금 이제 파악을 하고 나서 우리 곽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2011년 사개추위 무렵에서는 앞으로 우리가 미국식 이제 법관 선발 제도를 도입해보자라는 취지에서 10년 법적 경력을 이제 염두에 두고 그렇게 긴 계획을 세웠습니다만은 그 전제 조건이 되는 부분이 지금 이제 수십 년이 지나도록 전혀 개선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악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현실, 즉 잘 아시다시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심이 전면 배심 재판이고 재판장 같은 경우에는 재판의 진행만 전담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또 1심에서 이제 law clerk들이 각 판사마다 2명 내지 4명씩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또한 법관의 정년도 정년이 없거나 아니면 75세거나 이와 같이 되어 있고 또 법관의 처우도 로펌 수준만큼 되어 있고 이런 모든 이제 전제 조건이 구비되는 걸 전제로 해서 이제 법적 경력 10년 하면은 이제 변호사들 중에서도 충분히 신속하고 공정하고 충실한 재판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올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서 했는데 그 조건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들은 전혀 성취가 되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수록 이제 법관의 고령화는 심해지고 또 그와 달리 이제 국민의 신속하고 공정한 사법에 대한 서비스의 요구는 높아져 가는데 그걸 충족하지 못하다 보니까 여러 의원님들께서 계속 말씀하시다시피 우리 사법부의 질적인 어떤 서비스의 신속성이나 이런 여러 가지 면이 자꾸 이제 다운그레이드 돼가는 이제 이런 이제 현상을 목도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새 대법원장님과 또 저희들 저도 마찬가지고 법원에 앞으로 이제 국민들에게 진정으로 우리가 신속하고 공정하고 충실한 재판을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이건 필히 좀 필요한 법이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들이 처음부터 추진했고 각 의원님들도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그 당위성에 대해서 말씀을 다 드렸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접근한 것이지 개별 재판하고 전혀 무관하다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그에 대한 염려는 안 하셔도 되리라 생각됩니다. 예.
예, 그 질의 중에 또 법사위원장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립니다. 오늘 원래 6월 20일까지 58건에 대해서 오늘 안건을 상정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어제 유상범 간사께서 법원에서 시급하게 필요한 전자등기법은 오늘 같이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서 김성원 간사한테도 물어봤어요. 그래도 되겠냐? 그래도 좋다. 그럼 오늘 개의하고 나서 이것을 추가 안건 상정하겠다 해서 의결까지 하면서 이걸 처리한 겁니다.
이거는 국민의힘에서 먼저 요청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법사위에서 법이 민생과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민생과 밀접하고 직접적으로 관계 있는 법이 많이 있다. 그러니 앞으로 그런 것은 양쪽 간사에게 요구하든 위원장에게 요구하든 그런 것은 요구하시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법원만 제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법무부나 다른 부처에서도 그런 거 있으면 양쪽 간사나 위원장한테 요구를 해라. 그리고 그것이 쟁점이 없고 여야가 쉽게 합의할 수 있는 법이면 신속하게 처리해 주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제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뭐 이러저런 엉뚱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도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그러면 교통정리부터 먼저 하고 저한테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예요? 이런 부분은 양쪽 간사들께서 내가 이렇게 위원장한테 요구를 했다라는 걸 사전에 충분히 고지하시고 이런 엉뚱한 발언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곽규택 의원은 혼자서 똥 밟는 걸로 모자라 유상범과 장동혁 의원까지 똥밭에 주저앉혔습니다. 의정활동에 어느 정도 관심이 없어야 저런 질의를 할 수 있는지 정말로 궁금합니다.